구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정장을 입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제 20년 지기 친구가 결혼을 하는데 저한테 이제 결혼식 사회를 부탁을 해서 이렇게 오늘은 조금 깔끔하게 입고 가려고 합니다. 제가 지인들 결혼식 사회를 몇 번 봤는데 뭐 나쁘지 않았나 보지. 이게 계속 조금씩 들어오네요. 그런데 요새 사실 코로나 때문에 이 결혼식이 좀 미뤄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친구도 사실 3월에 결혼식이었는데 그렇다고 이제 마냥 이게 뒤로 미룰 수는 없어서 결혼식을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마스크를 쓸 텐데, 지금 저도 이제 마스크를 가지고 오긴 했는데 결혼식 하객들은 당연히 마스크를 쓸 테지만 신랑 신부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진행을 해야 되나? <laughs> 모르겠네.
Yeah. Yeah. What? Yeah.
자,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웨딩홀이기 때문에 마스크는 착용했고요. 너무 일찍 온 것 같은데. 왔어? 어허, 새 신랑이야. 아, 축하한다. 아무튼 <laughs> 뭐 계약하는 것 같다.
고맙다.
바쁘구만. 예비 신부님도 저기 계시네요. 오, <gasps> 오자마자 유리병 깨버렸어. 축하.
조금만 줄여주세요. 네, 제 목소리 너무 부담스럽고.
<laughs> 지금 돈 받아야 되는데 돈 받을 놈이 안 왔어. 어, 왔네. 돈 받아야지.
쓰고 받고 식권 주고 마스크 하나씩 나와.
네.
저희 직원 한 분한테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회자님이라고 미팅해야 되거든요.
아, 네. 지금 가면 되네.
네, 지금 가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사회자인데 오늘.
안녕하세요. 혹시 사회 다른 데서 보신 적 있으세요?
네. 네, 전문은 아니고요. 이제 지인들 사회 좀 많이 봤었어요. 많이는 아니고 한 두세 번?
저희가 저희 직원분들 다 준비된 거 보고 타이밍 맞춰서 말씀드리면 저희랑 같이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네. 아, 제가 주례인가요, 그러면?
아, 네, 주례 없는 예식에서는 사회자분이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이름을 쓰면 되네?
네, 이름이랑 서명하시면 되세요. 조명 들어오면은 뒤에서 네, 시작하시면 되세요.
바로 여기부터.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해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But you pulled me in like no one else could do. The day I knew I needed you.
신랑 신부 화이팅!
I was complicated, you made perfect sense.
아울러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연회장으로 이동하시는 하객분들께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이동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하셨어요.
너무, 너무 떨어져.
잘하셨어요. 아, 네, 아니.
아, 힘들어. 내가 했던 식 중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마스크 써서 그런지 너무 힘들었어. 얘기하기도 힘들고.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여호! 아, 차 좋네. 어? 잘 나가. 아주. 이 녀석. 그래서 여기 밥 먹을 때 보니까 다 마스크 쓰고 먹고 하더라. 마스크 안 쓰고 밥 먹으려면 제지하던데?
매너 게임 해야지.
매너 해야지. 근데 확실히 친구들 하나씩 결혼하다 보면 인간관계가 조금씩 정리가 되는 느낌이야. 그렇지 않냐?
그치? 두 명 정리됐잖아 이제.
<laughs> 진짜 친한 친구들이더라도 이렇게 뭔가 일이 있어야 만나게 되는 게,
아, 그러게. 씨.
그러니까 안 좋은 일 아닌 게 어디야? <laughs>
맞아, 나 안 좋은 일 때도 다 같이 뭉쳤잖아.
아, 너 안 좋은 일 이거 얘기해도 돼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팝. 인생에 나 다 그런 거 아니겠어? 네가 이제 인생 선배다 임마. 그런 힘든 일도 <laughs> 겪고. <laughs> 인정. 뭐 결혼하고 연락 안 하는 친구들도 있고 사실 뭐 각자의 사정이 있겠지?
근데 변명이지.
그것도 그래.
어, 하려면 해.
하려면 해. 그냥.
만나지는 못할지언정 몸이 멀어서 만나지 못해도 연락은 하지.
그치. 그냥 그 정도인 거지 뭐.
맞아.
얘는 연락하겠지? <laughs>
이게 또 불안해. 지금 원주까지 가가지고. 씨.
아, 그러니까 뭐 멀어져서.
이게 확실히 또 몸이 멀어지면 자연스럽게 또 그런 것도 있어.
아, 그것도 있어. 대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친구들끼리 자주 뭉치고 쉴 때가 되면 야, 너 되냐?
맞아.
나와 막 이랬는데 사실 취직하면서 직장 때문에 또 멀어지고 하면 그것 때문에 또 힘들고. 나이 먹는 것 같아 이런 게. 그러니까 친구들이 좀 진짜 친한 친구들만 남는 그런 느낌? 내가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하기도 한데 그게 나이 먹는 거지 뭐. 오늘은 여기까지.
I ain't got no time. I ain't got no time. I ain't got no time. I ain't got no time.